생방송으로 함께하는 트로트 라디오, 저는 스페셜 디제이 김수찬입니다. 누가 들어도 김수찬이죠. 오늘은 클럽하우스 김장 피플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좀 전에 내 소리를 맞춰봐 퀴즈를 드렸었죠. 다음 보기 중 배추김치 먹는 소리는 몇 번일까요? 문제를 드렸습니다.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 바로 일 번이었습니다. 자, 정답을 공개했으니 일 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아삭아삭하니 씹는 맛이 일품인 배추김치 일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그럼 이 번은 뭐죠? 자, 제가 앞서서도 약간 중간에 힌트를 드렸는데, 아, 뭔가 좀 딱딱한 게 좀 씹는 게 있는 것 같다. 그래. 총각김치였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면 조금 딱딱한 걸 씹는 소리가 네, 들리셨을 겁니다. 총각김치는 이 번이었습니다. 그럼 보기 삼 번은요? 예, 이 국물 소리가 앞서서 제가 좀 뭔가 목으로 넘기는 소리가 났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삼 번은 동치미였습니다. 아, 정답자분들 굉장히 좀 많이 나왔는데요. 구팔공구 님, 삼일칠사 님, 칠칠칠일 님, 공팔이칠 님, 하성도님. 아, 축하드립니다. 꽃바구니 선물 나갑니다. 우후. 자, 어, 이런 데도 박수를 안 해주시는 거지. 그래도 문제 성심성의껏 내드렸는데, 아, 목 아파 죽겠네 진짜. 아, 진짜 왜 그래요. 긴장 피플 긴장 안 해요? 진짜 막 나가는구나 그냥. 자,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소리 내서 먹는 거는 출세길에 제약이 된다고 어른들한테 혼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꼭꼭 소리 안 내서 씹어먹는 버릇을 좀 드리도록 합시다. 자, 사 부 첫 번째 라운드 열 분께 쏘는 시간이죠. 아, 이걸 제가 하게 됩니다. 오늘은 김수찬 퀴즈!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 남진 선생님의 빈잔 가사를 살짝 제가 바꿔 부릅니다. 노래를 정확하게, 노래에 정확하게 김장이라는 단어가 몇 번 들어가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도 약간 좀 부르면서 접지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오늘 처음 이거를 불러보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안 틀려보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정확히 김장을 몇 번을 하는지 무진장 긴장되네. 된장 싼장 간장 김장 모두 김장 힘냅시다. 김사장 아니고 김장 김장.
야, 어렵다. 자, 정확히 김장이란 단어는 총 몇 번 나왔을까요? 문자 번호는 샵 팔공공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이 노래 글자 수가 힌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또 제작진분들께서 힌트를 좀 시게 주셨습니다. 노래 글자 수가 힌트래요. 조약돌 사랑. 네, 몇 글자죠? 우리 진해성 씨 버전으로 같이 들어요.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채 만채 돌아서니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장민의 조약돌 사랑, 진해성 씨의 목소리로 들었습니다. 아, 퀴즈 드렸었죠? 노래 속에 김장이란 단어는 몇 번 나왔을까요? 라고 했는데 또 이게 힌트가 이게 노래 제목의 개수라고 했습니다. 자, 정답은 다섯 번입니다. 야. 당첨자 발표해드리겠습니다. 구육삼일 님, 이구오일 님, 강우진님, 이영래님, 이오육오 님 축하드립니다. 꽃바구니 사정없이 보내드립니다. 아, 야, 우리 긴장 피플, 아우, 이게 뭐 이거 많이 깔아주네요. 오늘 또 막판에 갈 때 되니까, 갈 때 되면 이제 또 빵빠레도 깔아주겠어요. 저 갈, 잘 가라고. 참, 감사합니다. 아, 이게 또 끝날 때 되니까 이렇게 많이 또 신경 써주시는 모습에, 아유, 이런 분들 함께 또 할 맛이 납니다. 또 내일하고 내일 모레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네, 자, 좋습니다. 아, 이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긴장 person이 되는, 긴장 사람이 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이죠. 제가 퀴즈를 풀어야 되는 시간입니다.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지는데요. 제가 문제를 맞히면 총 열 분께 상품을 드리고요. 만약 오답이다, 틀렸다 그러면 갖은 질책과 어, 욕도, 아, 하실 수 있는데 욕을 하시면 이게 저한테는 아마 안 보이겠죠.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위에서 띄워주는 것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오직 한 분에게만, 네, 제가 못 맞히게 되면 한 분에게만 선물이 가게 됩니다. 아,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 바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거 매도 먼저 맞아야 돼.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오엑스 퀴즈예요. 김장은 하루 평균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을 때 해야 된다. 오엑스. 이거는 솔직히 헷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거를 솔직히 여름에도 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김치가 쉬나? 요즘은 왜냐면 김치 냉장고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김, 김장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영하로 막 안 떨어질 때만 해, 해야 된다고 해서 틀린다고 하면은 열 분이 못 받는 거잖아요. 그럼 저는 이거에 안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오! 영하로 떨어질 때 그래도 대, 대략적으로 많이 하시니까 그럼 저는 오로 가겠습니다. 저는 오로. 자, 왜, 왜 갑자기, 아, 그, 아, 리액션 해준 사람이 없죠. 네, 죄송합니다. 혼자, 제가 누가 있을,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혼자 진행해야 되는데, 아무도 이렇게 반응해준 사람이 없, 없을 수밖에 없죠. 자, 어, 바로, 어, 그러면은 노래를 듣고 와서 정답을 발표를 할 텐데요. 어, 이게, 이 노래 제목이 약간 좀 싸합니다. 제가 틀린 건가요? 왜 노래 제목이 왜 이렇죠? 김상배 선배님의 안 돼요, 안 된대. 이게 제가 틀려가지고 안 돼요, 안 된 거예요? 물을 수 있나요? 모르는 거 안 돼요? 배려버렸네. 자, 듣고 오겠습니다. 아, 아직 정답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미리 좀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곡 선정이 지금 안 돼요, 안 돼가 나왔단 말이에요. 우리 김상배 선배님의. 일단 모르는 거가 안 된다는 건지 아니면 이게 정답이 안 된다는 건지 굉장히 좀 난해한데 일단은 김상배 선배님의 안 돼요, 안 돼 듣고 오셨습니다. 저는 오라고 답을 했거든요. 과연 정답 이 제작진분들의 얕은 수에 제가 걸려들었을지 아니면 잘 넘어갔을지. 정답은요?
소리가 뭐죠 이게? 안, 난해하거든요. 정답은 X예요? 정답은 X, 예끼. 자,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사과 말씀드립니다. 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김장하기 좋은 시기는 하루 평균 기온이 사 도 이하에서 최저 기온이 이 도 이하로 이 주간 지속될 때라고 합니다. 자, 뭐 이게 사 도나 이 도나 영하나 춥잖아요. 사 도도 춥잖아. 사 도 때 그러면 나시 입고 다녀라. 반팔 입고 다녀. 나시 사 도에 이 도에. 안 그래요? 춥잖아. 이거 약간 이 얕은 수 이런 거, 그래도 기왕이면 오늘 이게 스페셜 디제이로 김수찬 이게 불러다 놓고 여러분들에게 선물 좀 많이 좀 드리는 좀 풍요로운 이미지를 심어다 드리고 이렇게 해야지 이거를. 자, 그래도 좀 의미를 좀 부여해 보겠습니다. 좀 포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첫 번째 문제 일 번 문제였기 때문에 한 분에게 선물을 <laughs> 한 분에게 꽃바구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에 건 잊어주세요. 맞췄으면 열 분에게 드릴 수 있었지만 첫 번째 문제였기 때문에 한 분께 꽃바구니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빨리 잊어버려야 되니까 두 번째 퀴즈 문제 주세요. 한국인의 소울푸드인 김치, 종류도, 종류도 참 여러 가지인데요. 한 포털 사이트에서 한국인이 좋아하는 김치에 대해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일 위는 배추김치, 오 위는 갓김치였는데요. 그렇다면 사 위는 어떤 김치였을까요? 자, 또 보기까지 또 주셨어요. 또 헷갈리라고. 일 번 깍두기, 이 번 동치미, 삼 번 총각김치, 사 번 열무김치. 야, 이 위도 아니고 사 위 애매하게. 사 위는 백년 손님인데. 아, 사 위. 이게 참 이 위나 삼 위 이 정도면 좀 어떻게 해, 비벼볼 만한데 왜 사 위죠? 자, 이게 또 시간 끌면 이게 생방송 이게 틈, 빈틈 생기면 이것도 사고입니다. 또 괜히 또 막판에 잘해놓고 막판에 욕먹어요. 자, 끝물 가서 이게 어? <laughs> 마지막, 마지막 상황에서. 자, 여러분들 하나 가겠습니다. 이게 또 앞서서 또 나왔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사 위. 음, 아니야, 좀 어설프게 안 좋아하는 걸로 가야 돼. 총각김치로 가겠습니다. 총각김치로 갑니다. 자, 왜냐면 제가 또 총각이기 때문에 <laughs> 막, 막 나가는구나. 자, 일단은 총각김치로 걸어놓고 노래 듣는 동안 신청곡도 좋고 응원도 좋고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문자 번호 샵 팔공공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입니다. 저 뭐 어차피 정답은 공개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에 대한 질책은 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이 틀리실 수도 있습니다. 예.
어, 이 노래가 나가네요. 박서진이 부른 처녀농군. 어, 좋습, 어, 좋아. 일단 좋아요. 지금 느낌이 좋아요. 총각 처녀. 자, 이거 타이밍 맞습니다. 뭔가 합이 잘 맞아요. 지금 막 나갑니다. 지금 열 분. 마이크도 지금 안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노래 나가는데 지금 전주 나가는데 마이크 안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어머니 내 모시고 살아가는 세상인데 이 몸이 처녀라고 이 몸이 처녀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서울고놈 마트로 이리야 어서 가자. 해 뜨는 저 벌판에 이리야 어서 가자. 바깥 가자. 홀로 계신 우리 엄마 내 모시고 사는 세상 이 몸이 여자라고 이 몸이 여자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꼴못해 등에 메고 이리야 어서 가자. 해 뜨는 저 벌판에 이리야 어서 가자. 바카리 가자.
트로트 라디오 스페셜 디제이 사랑쟁이 끼쟁이 김수찬과 함께 하셨고요. 오늘은 김장 얘기로 꽉꽉 채워봤습니다. 두 번째 문제 정답 발표해야죠. 한국인이 좋아하는 김치 사 위에 오른 것은 바로 총각김치였습니다. 저는 다행히 삼 번 총각김치라고 딱 해가지고 맞췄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꽃바구니 열 분께 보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아우, 잘 이렇게 끝마무리해서 이렇게 잘 해가지고 너무 다행이에요. 어, 다음 주 클럽하우스는요, 감피플들을 모십니다. 가을엔 또 감이죠. 홍시, 단감, 대봉 좋아하시는 분들, 농사 짓는 분들, 곶감 만드시는 분들 모두 모두 모여주세요. 방송 시간 중에 미리 사연 보내주셔도 너무 좋습니다.
어, 오늘 주인 없는 게스트하우스 게스, 게스트하우스 이 손트라에서 함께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좀 정신이 없으셨죠? 하지만 오늘, 내일 그리고 모레만 참으시면 됩니다. 우리 안정적인 우리 손트라 주인장이 오실 겁니다. 아, 여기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김수찬 손 꼭 잡아주실 거죠? 주말도 함께해요.
Now you can dance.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